사 년 동안 데뷔 후 첫 음악 방송 일 위와 함께 첫 밀리언셀러까지 등극하는 자체 커리어 하이를 달성한 완성형 아이돌의 길을 걷고 있는 엔믹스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태국에서 공연도 아주 정말 많은 관심을 받으셨고, 네, 자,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글로벌 팬분들에게 저기 카메라 한번 보시면서 예, 포즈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무대 기대 많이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엔믹스의 이천이십사 년도.